안녕하세요. 오가농원 티비의 박명수입니다. 메주콩, 된, 콩국수도 만들고 된장 만드는 메주콩이 지금 이렇게 익어가고 있답니다. 메주콩을 봄에 일찍 심은 것은 지금 어, 수확 시기가 서리가 내리고 난 후에 잎이 떨어지면, 잎이 지면은 어, 수확을 할 수 있답니다. 지금 음, 이 파란 부분 이거는 옥수수를 수확하고 난 후에 옥수수 후작으로 콩을 심었는데 어, 앞에 봄에 심은 콩과 완전히 비교가 되죠. 이 콩은 어, 조금 어, 봄에 심은 것보다는 그 콩 수확 시기가 조금 떨어지겠죠. 서리가 내리면은 콩 수확 시기는 서리가 내리면은 이 잎이 모두 지고 줄기하고 콩만 남아요. 그때 수확 시기를 어, 수확을 한답니다. 지금 이 파란 부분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어, 익어야지 수확을 할 수 있겠죠. 확실히 봄에 심은 콩은 콩도 많이 달리고 했는데 이 옥수수 후작을 하고 난 뒤에 심은 콩은 아, 이렇게 음, 봄에 심은 것보다는 조금 콩이 좀 덜 열매가 어, 맺혔어요. 그래도 이것을 가지고 어, 메주도 만들고 메주 만들어서 된장도 만들고 또 콩국수 해 먹을 때도 사용하고 여러 가지 콩을 이용한 요리들의 요리에 사용되는 아주 귀중한 콩이랍니다. 짧은 영상이지만 봄에 심은 콩과 옥수수 후작으로 심은 콩을 음, 비교해서 한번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